이게 가격이 27만원에 배달료가 4만원, 관세가 55,000원, 테프론 24,000원, 39만원도 들었네요. 39만원으로 500만원을 대체한 장비입니다, 이게.
제가 오늘 만들려고 하는 건요, 이 교반기를 이용해서 소스가 한쪽으로 붙는 거를 하지 않기 위해서 여기 만들어진 거 수도꼭지 이렇게 틀면 소스가 바로 나올 수 있게 이렇게, 그리고 이만큼 남았을 때 바로 또 재료들을 넣어서 채워서 계속 끓일 수 있게 이렇게 그 장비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근데 이 장비가 원래 있죠. 원래 있는 장비인데 사이즈가 이보다 훨씬 크고 비싸잖아요. 비싸요. 그래서 오늘은 제 작업실에서 만들어 볼까 합니다. 여기가 제 작업 겸 부속을 보관해 놓은 창고인데요. 이건 옛날에 제가 다시마에서 그 테이블에 락교 초장각 놓던 거를 다 바꿀 때 이거를 이제 안 버리고 가지고 있다 이게 부속통으로 쓰는 거거든요. 한 25년 됐어요, 이거 갖다 놓은 지. 이 장비가 중국에서 사온 거예요. 제가 이거 장비를 하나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앞바닥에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6개월 써봤는데 너무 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들이 쓰기 너무 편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전에 소스를 만들어 가지고 부어서 막 그랬는데, 그 대신 이 장비는 이제 한 소스당 하나밖에 못 쓰기 때문에 공간이 넉넉하신 분들한테만 이게 적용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빼면 모터고요. 그다음에 요게 이제 섞어주는 역할을 하는 교반기인데, 이 장비를 맨 처음에 사서 썼을 때 문제점이 있었어요. 여기가 쇠잖아요, 여기가. 이 중국 놈들이 멍청하게 잘 만들긴 했는데 여기 쇠잖아요. 테스트를 해봤죠. 맑은 설탕물하고 소금으로. 그러면 검은 물이 나와요. 여기다 긁어가지고. 그래서 여기를 어떤 재질로 해야 될지 고민을 하다가 찾은 게 이거예요. 이게 그냥 아크릴처럼 보이잖아요. 아크릴이 아니고 이 테프론이라는 재질입니다. 이거 두 장에 2만 얼마인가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테프론이라는 재질인데 이게 열에 강하고 녹지 않고. 그러면 이제 요거를 떼야겠죠. 요걸 떼고 테프론을 여기다 대신 달아줘야 될 거예요. 그러면 돌면서 여기 이제 바닥을 긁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수도꼭지를 달아야 되니까 구멍을 뚫어서 여기다 이제 수도꼭지를 연결할 수 있는 중간 이음새를 넣어야겠죠. 이 제품 구성은 되게 단순한데 이런 거 왜 안 만드는지 모르겠어. 이거 얼마나 편한 장비인데 이게 만들면 될 것 같은데 왜 안 만들어. 여기 볼트를 조여서 여기 높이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윗날개의 위치를 조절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스프링이 달려 있어 가지고 이게 눌려도 이렇게 뻑뻑하게 되지 않도록 이게 해놨어요. 가장 중요한 건 이게 스테인레스 재질이어야 돼. 소금이 들어가면, 식초나 소금이 들어가면 무조건 빨리 부식이 되고 녹이 슬어요. 그래서 이 나사가 스테인레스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작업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제가 이 장비하고 이 공간을 만든 지가 되게 오래됐어요. 장사를 시작한 지 한 5, 6년쯤 됐을 때 크진 않지만 조그만 공간들을 얻어서 거기서 작업을 하고 사무실을 썼거든요. 비용을 내고 이제 오랫동안 썼거든요. 근데 식당을 여러 개 하면 저는 이런 공간이 없으면 바로바로 즉시 그 대응이 안 돼요. 그래서 이런 부속하고 장비들을 갖춰서 매장에 무슨 일이 생기면 바로바로 응대를 하죠. 근데 비용이 부대 비용이 들어가요. 어쨌든 관리 비용이 들어가고 비싼 거라서 조금씩 아꼈어요. 다음에 또 어디에 쓸지 몰라요. 테프론 검색하면 나와요. 테프론. 아까 맨 처음에 이게 이렇게 있었나 이렇게 있었나 기억이 안 나네. 아, 여기 옆에 너무 약한데? 이렇게 하면 뭐가 좋냐, 이게 뭐 시간 내가 왜 하냐 이렇게 하는 분도 계신데, 사서 써라 뭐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다 그러는데 아니에요. 제가 볼 땐요, 이거를 이렇게 되면요 노동 강도하고 작업 시간 줄이기 위한 행동이에요. 그래서 이런 짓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뭐 인건비가 줄어드냐? 장기적으로는 무조건 줄어들죠. 눈에 보이지 않게. 그 두 번째라고 또 좀 빨리 하네. 아, 그때는 진짜 한 며칠 걸렸는데 이거 하는데. 영상에 한 5분짜리로 잘라서 나가겠지만 이거를 구입해서 부속을 조합해서 오래 걸리지. 여러분들한테 이걸 하라는 게 아니라 그냥 재미로 보시라고 한 거고, 이런 작업들의 중요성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까지는 할 필요 있냐? 적어도 매장별로 그 작업에 맞는 효율성을 찾으시라는 거예요. 지금은 그것만이 살 길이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된 상태에서 구멍을 여기다 내야 되는데 나사 구멍이 여기에 또 걸리적거리면 안 돼. 그때는 한번 또 이게 잘못해가지고 여기를 깎아냈어요. 여기를. 그래서 좀 높은 데다 달아야 된다, 여기다. 자, 이제 구멍을 좀 뚫어볼게요, 이쪽에. 중국산은 이렇게 스탱이 얇아. <laughs> 금방 뚫리네. 아, 진짜 1mm 차이네. 이 정밀함. 그럼 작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동을. 자, 얘네들은 이게 내구성이 별로 좋지 않아서 이 틀만 있으면 이 모터는 갈 수 있어요. 모터는 이게 AS는 당연히 안 되겠지만 이런 컨트롤 박스나 모터는 국내에서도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돌았나요? 이거 속도를 올리면 빨리 돌아가요. 이거 쓰잖아요. 10분이면 웬만한 거 다 녹아요. 아, 문제없이 잘 돌고 있습니다. 이 테프론은요, 밑에서 가열을 해도 녹지 않아요. 괜찮아요. 물론 이제 엄청 뜨겁게 하면 안 되겠지만 어느 정도 끓이는 온도 정도는 괜찮더라고요, 이게. 이거의 마무리는 수도꼭지를 다는 건데 이게 아씨, 셀까?
이거 우리 매장에서는 초대리로 쓸 예정이에요. 초대리 워낙 많이 쓰니까. 자, 이 교반기를 쓰게 되면요, 이 자리에다가 그냥 재료들만 부어서 돌려놓으면은 소스를 바로 뽑았으니까, 만약에 이거를 사이즈 큰 거를 산다 그러면은 부어 쓰는 시스템이 있거든요. 그게 어디 회사에 나오는 건데 알아봤더니 요 사이즈 정도면 450만 원 정도? 한 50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가격이 27만 원에 배달료가 4만 원, 관세가 5만 5천 원, 테프론 2만 4천 원, 39만 원도 들었네요. 39만 원으로 500만 원을 대체한 장비입니다, 이게. 자, 세척을 끝내고 이제 한번 가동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다 이제 저희 초대리 내용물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따르는 게 힘든 거예요, 이게. 아유. 아, 3개. 이야, 2kg. 자, 장비를 가동해 보겠습니다. 자, 켰고요. 속도를 이렇게 조절해서 밑에 인덕션이 들어가면 약간 온도를 주면 더 빨리 녹겠죠. 이 초대리 그 식초를 좀 더 넣었어요. 양이 이게 적으면 압이 약해가지고 여기서 나오는 힘이 약할 거거든요. 네, 향후에는 이 정도까지 초대리를 채워서 만들 건데요. 그럼 압이 좀 더 세지겠죠. 이렇게 나오면은 필요한 양만큼만 따라 쓰는 거죠. 안 쓸 때는 이 위에다가 뭘 덮어 놓을 거예요. 이 위에 덮어 놓으면 이제 이물질이나 이런 게 들어가지 않겠죠. 이 상태에서 놓고 쓰는 거니까. 자, 여러분, 제가 만든 교반기 잘 보셨나요? 제가 앞바당에서 이거 만들었을 때 너무 편리하게 써가지고 또 다시 말해서 쓰려고 만들었습니다. 이런 커스터마이징 하는 작업들이요, 제 매장에 맞춰서 만들어 쓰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기도 합니다. 결국에는 생산력을 높이고 비용을 줄이는 데 큰 일조하거든요. 제가 앞으로도요, 더 저렴하고 더 효율적인 장비들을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많이 해드릴 테니까요. 저한테 힘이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 장비에 대해서 댓글 달아주세요. 뭐 욕을 하셔도 좋고, 뭐 자기 생각을 말씀하셔도 좋고, 문제점들을 다 얘기해 주세요. 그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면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행복한 식당을 만들어주는 주방대장 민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